환절기에 피부 트러블이 심해지는데 어떻게 가라앉힐 수 있을까요?
네, 환절기에는 피부 트러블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십니다. 가장 중요한 요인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여드름 계열의 피부 트러블, 두 번째는 알러지 계열의 피부 트러블입니다. 여드름계의 피부 트러블은 환절기에 바람이 많이 불고 건조해짐으로 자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지 분비량이 과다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럴 때 유분기가 많은 화장품을 많이 쓰거나 하면은 여드름이 더 악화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, 알러지가 일어난 경우에는 피부가 건조해짐으로 자꾸 긁거나 피부에 손을 대게 되면 피부에 트러블이 발생하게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적절하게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가셔갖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